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전 도영 로고의 나도영입니다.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제 얼굴도 공개 안 하고 있죠? 염색한 거 아닙니다. 그리고 그리고 어, 제가 이상한 거 한 것도 아닙니다. 분장한 것도 아니에요. 정답은 지금 검은색으로 보이죠? 하지만 여러분들 갈색이에요. 불 꺼버릴까요? 불 끄려버릴까? 갈색이에요, 여러분들. 갈색으로 염색했냐고요? 아닙니다. 잘 보자, 잘 보자 나올걸요? 이렇게 나와요. 제가 갈색 머리를 했어요, 여러분들. 갈색 머리 보이죠? 이렇게 갈색 머리가 한 개 아니에요, 한 개, 한 개예요. 어, 제가 미용실에서 이제 제가 골드색으로 옛, 옛날에 염색했었잖아요. 염색했는데 이제 그게 다 거의 다 자랐어요. 그래서 오늘 미용실에서 머리를 깎았는데 그게 이 보니까 왜? 그래서 이 노란색 머리를 다 깎아버린 거예요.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! 설마 날, 내 머리 염색을 일부러 줄이려고 계획했던 거야? 이러는데 아니야! 이제 다 잘린 거야. 그래서 내가 황당해서 헐 이럴 뻔했어요, 여러분들. 제가 앞머리가 너무 길어갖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어쨌든 그래서 황당해서 헐 이랬어요. 그래서 컨텐츠 찍어야겠다면서 한 거예요. 그래서 돈 안 내고 연한 갈색으로 머리 염색을 한 거죠. 완벽하죠? 여러분들 이제 도영로그는 얼굴 공개할 때는 갈색으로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연한 갈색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뿅!